네, 중앙일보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오세훈 폰에 명태균 여론조사가 6건이다. 오세훈은 발신자를 모른다. 라는 제목의 보도가 일단 올라와 있습니다. 이 김건희 특검의 오세훈 서울시장 명태균 여론조사 비용 대납 의혹 수사가 마무리 단계에 들어간 상황인데요. 특검팀은 오 시장의 휴대전화에서 명태균 씨가 진행한 여론조사 결과 파일을 확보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오늘 오 시장 측근인 강철원 전 서울시 정무부시장과 김한정 씨를 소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명태균 씨는 카카오톡으로 결과를 보냈다라고 주장했지만 오 시장은 카톡을 제가 잘 안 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아니 휴대전화에 피플 네트워크 리서치, 이 PNR 공표 여론조사 결과에 총 6개의 그 문건이 등장하는 것으로 이미 특검이 확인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이것도 오세훈 시장의 휴대전화를 포렌식하는 과정에서 밝혀졌다라는 겁니다. 근데 연락이 오는 걸 일일이 다 확인을 하지 못한다. 파일의 발신자가 특정되지 않다 보니까 파일을 또 누가 보냈는지를 놓고 대질 과정에서 명태균 씨와 오세훈 시장 간의 진실 공방이 벌어지기도 했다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누가 보냈는지 알 수 없는 파일만 일부 발견된 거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만약에 여러분들의 휴대전화에 어떤 파일이 발견됐다라고 하면 누가 보냈는지 모른다 라는 대답으로 대충 넘어갈 수 있는 걸까요? 저는 이 중앙일보 단독 보도가 시사하는 것이 굉장히 큰 함의를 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휴대전화에 문건이 발견됐는데, 여론조사가 6건이나 발견됐는데 발신자를 모르지 않느냐, 발신자가 특정되지 않지 않았냐. 근데 보냈다고 하는 사람은 있어요. 근데 내가 누군지를 모른다 그래요. 그럼 무죄가 됩니까? 카카오톡을 잘 안 본다. 이게 핑계가 됩니까? 저는 이거를 받아들이기가 좀 어렵고요. 오세훈 서울시장은 아마 이 중앙일보 단독 보도에 대해서 할 말은 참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재판에 넘어가고 나서 아마 재판 과정에서 이런 황당한 답변에 대해서 충실히 소명하고 해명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명태균의 여론조사 6건, 오세훈 휴대전화에서 발견됐다.